그래서 제가 왔을 때 맨 처음에 교회 성당 비난 안 했다고, 비판 안 했다고. 들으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니 하나님께서는 죄를 돌이키라고 하시니 이 나라를 이렇게 바꾸십시오. 정부는 5천만 국민이 아니라 특정 인간입니다. 특정 인간들도 하나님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 모두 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했더니 얘네가 안 들어. 그럼 종교한테 너희들은 그러면 뭐하고 있느냐? 너희들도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면 세상을 온전히 빛으로 바꿔라 그랬더니 안 따라. 그러면서 너는 뭐냐 이래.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하나님께서 보낸 천생의 왕이다. 그러면 이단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종들이 와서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존재다 라고 하니 어떻게 해요? 이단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는 때리고 이단으로 몰아서 하나는 죽이고 이단으로 만들어서 하나는 돌로 쳐. <laughs> 누가? 하나님 믿는 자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악한 거야. 하나님의 천사 종들은 때려잡아 죽이고 이단 만들고 지들은 끝까지 하나님 이름 거론하면서 어떻게 해요? 착한 척, 고상한 척, 배려가 넓은 척, 믿음이 신실한 척. 그래서 제가 그 말 던졌잖아요. 하나님께서 선지자하고 종들을 보내잖아요. 그러면 우리들은 빡세게 머리 누일 곳도 없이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고생하고 있을 때 얘네들은 나와 같은 보혜사 같은 예수와 같은 존재가 빡시게 굶어가면서 뼈 빠지게 하나님 일 다 해놓고 포도원 하나 딱 만들어 놓고 종들한테 맡겨놓으면 얘네들이 다시 거기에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하나님이 사람 보내면 돌려서 주면서 하나님의 천국의 나라를 만드는 게 아니라 돌로 쳐 죽이고 이단 만들고 거부한다 이 소리야. 이런 인간들이 무슨 하나님의 신실한 존재야. 그걸 예수님께서 표현하신 거예요. 그들이 그런다고. 그러니까 종교가 책망 안 당하게 생겼어요?